안녕하세요, 윌모입니다. 일단 말씀드릴 공지사항이 있어서 제가 어, 카메라를 켰는데 음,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제가 채널을 한번 보니까 이게 제가 편집을 한 영상이 있고 그리고 그냥 생방송이 돼 있는 영상이 업로드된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좀 더럽, 좀 지저분하더라고요. 이게 생방송된 거하고 편집한 거하고 이게 분류가 안 되니까. 그래서 이제부터 생방송 한 거는 한 뒤에 삭제를 하고 이제 편집된 영상만 올릴 예정이고요. 그래서 지금, 그래서 지금 편집된 영상 빼고 라이브가 된 영상은 싹 다 제가 삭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생방송이 된 영상은 삭제를 할 거고요. 지금 했, 지금까지 했던 생방송도 삭제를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는 이제 제가 모바일 게임 방송하고 피씨 게임 방송, 거의 모바일 게임 방송 많이 했죠? 그렇게 게임 방송만 하다 보니까 시청자가 안 느는 것도 안 느는 거고, 제가 여-, 제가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 수가 좀 적어요. 편집된 영상 수가. 그래서 이제부터는 기회가, 기회가 생기는 대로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몰카나 그런 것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이제 폰으로 편집하다가 음, 바꿨어요. 피씨 프로그램으로. 근데 그게 무료여서, 근데 그게 무료거든요? 근데 무료라고 해가지고 기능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게 다빈치 리졸브라는 편집 프로그램인데 그게 은근 좋더라고요. 그 영화 제작할 때도 많이 쓴다고 들었어요.